이 고관절 골절 같은 경우나 척추 압박 골절 같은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제가 무릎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안녕하세요. 바른신경외과 김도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이 낮아지니까 체온 유지를 위해서 혈관이 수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 속에는 우리 몸에 이제 관절 같은 데 이제 전달되는 영양물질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통증을 조절해주는 물질 이런 것들이 이제 혈액을 통해서 이제 공급이 되는데, 혈관이 수축되면 아무래도 그런 물질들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통증이 생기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 관절이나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뭐 근육, 인대와 같은 연부 조직들이 기온의 영향으로 인해서 그 밀도가 변할 수 있습니다. 밀도가 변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가동 범위가 줄어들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통증이 겨울에 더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넘어지는 것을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겨울에는 블랙 아이스라 해서 이제 눈에 보이지 않게 얇게 빙판처럼 얼어서 이제 자주 넘어지는 일도 생길 뿐 아니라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옷을 두껍게 입고 계시거나 혹은 주머니에 손을 넣고 이제 보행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민첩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넘어지는 순간에 이제 대처를 못해서 굉장히 크게 손상을 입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흔하게 저희가 다치는 부위가 이제 고관절 쪽에 골절이 잘 생기고 척추의 압박골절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 고관절 골절 같은 경우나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넘어지는 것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골절이 심하다든지 인대가 완전 파열됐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환자분의 비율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전기 치료나 냉찜질 같은 물리치료를 하고, 이제 무릎이나 연골 같은 것이 손상되는 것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통증 주사나 혹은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이제 연골에 약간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해주는 약물이 있는데, 그런 약물을 주사함으로써 이제 통증을 호전시키는 치료를 먼저 하게 되고요. 이런 보존적 치료로 호전이 안 되면 그때는 연골 파열이나 이런 인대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그런 연골 봉합술 혹은 연골 절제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문제가 되는 연골이나 인대 부위의 일부분을 세척하거나 저희가 봉합하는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의 경우에 하는 경우가 이제 관절 치환술인데, 무릎 고관절 이런 경우에 퇴행성 변화가 굉장히 심했던 분이 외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악화된 경우에는 다른 보존적 치료나 어떤 최소 침습 수술이 효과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티타늄으로 만든 인공관절을 삽입함으로써 완전히 기존의 그 고장난 관절을 교체해주는 그런 인공관절 치환술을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제가 무릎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는 무릎으로 수건 누르기라고 해서 자리에 무릎을 펴고 앉은 상태에서 수건을 돌돌 말아서 무릎 밑에 넣고 오금 부위를 피면서 수건을 꾹꾹 눌러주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무릎을 앞으로 들어올리는 이러한 동작입니다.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고 한쪽 다리씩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 이 동작을 반복해서 하시게 되면 역시 이제 무릎 주위에 연부 조직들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릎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갑작스러운 외상에 큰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을 하고 또 그 주제를 잡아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